차례상 사제 옥창열. 대추. 꽃 하나에 열매 하나 헛꽃을 볼 수 없네. 사람 몸 받았으면 후세를 남겨야지. 보아라 치마폭에 떨어진 시부모의 염원을. 밤. 싹 틔운 뒤에도 썩지 않고 달려있다. 열매가 맺힌 후에 비로소 사라지니 아느냐 신주목이 된 선인의 깊은 뜻을. 배. 속살이 하얀 것이 백의민족 닮았고야. 한입 베어 물면 입안에서 파도친다. 아서라 먹을 때 소리내면 동방삭이 쫓아온다. 감. 씨앗을 심었더니 고욤나무 자라난다. 접을 붙인 후에 비로소 감 열리니 오호라 살 찢는 아픔 후에 사람 되는 이치를.